여러분, 이십사 화에서는 한동석과 마광숙이 재고 막걸리를 비료로 쓰기 위해 배농장에 함께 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우연히 데이트 같은 하루를 보내며 서로에 대한 감정이 한층 깊어졌죠. 그런데 그동안 술도가를 위협하던 거짓 제보녀가 경찰에 붙잡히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소식에 신라주조의 독고탁은 큰 충격에 빠지고 독수리 술도가와 신라주조 사이의 긴장감이 한층 고조되는 분위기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이십오 화에서는 한층 더 흥미진진한 전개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 한동석과 마광숙, 두 사람의 관계가 한 걸음 더 가까워질 듯 보였지만 여기서 변수는 바로 마광숙이 엄마, 공주실 여사입니다. 공주실은 딸의 행복을 위해 한동석과 마광숙을 은근슬쩍 엮으려들죠. 하지만 그녀의 지나친 간섭이 오히려 한동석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공주실이 한동석에게 마광숙과의 결혼을 암시하는 듯한 말을 건네면서 한동석은 부담을 느끼고 잠시 거리를 두게 되고 마광숙 역시 엄마의 행동에 속상해하게 됩니다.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어색함이 흐르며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잠시 흔들릴 위기에 처하죠. 공주실의 첫 번째 계략은 아마도 마광숙을 독수리술도가 대표직을 그만두게 하는 것일 듯 합니다. 공주실은 마광숙이 독수리술도가의 일에 매몰되어 연애에 소홀해진다고 판단하지요. 그녀는 딸의 행복을 위해 독수리술도가에서 해방시켜야 한다는 일념으로 마광숙 모르게 은밀히 움직이기 시작하죠. 먼저 마음이 따뜻해서 설득하기 좋은 막내 오광수를 찾아가 눈물 연기를 펼치며 너희 형수가 언제까지 이 험한 술도가 일에 파묻혀 살게 내버려둘 거냐? 내가 형들을 설득해서 이제는 광숙이 좀 쉬게 해줘. 라며 감정을 자극하지요. 오광수는 막내답게 뜨거운 심정에 넘어가 형제들을 설득하고 오천수와 오흥수는 갑작스런 공주실의 요청에 힘들어하는 형수의 입장을 이해하면서도 형수가 갑자기 왜 이러시지? 형수가 대표직을 내려놓고 쉬겠다는 게 정말 그녀의 뜻일까 하는 의구심을 품게 되죠. 한편 마광숙은 가족회의에서 갑작스럽게 형수님 그동안 고생하셨으니 대표 자리에서 물러나 그만 쉬세요. 대신 저 오천수가 대표직을 맡아 회사를 살려보겠습니다. 는 제안을 듣게 되죠. 상에 한번 없던 둘째 오천수의 말에 당혹스러워하지만 공주실이 뒤에서 손가락을 흔들고 있음을 눈치채지 못하죠. 이 과정에서 오형제 간의 불화가 촉발되고 마광숙은 독수리 술도가 및 한동석과의 사랑 사이에서 깊은 갈등의 늪에 빠질 수 있죠. 공주실의 두 번째 계략은 억지 데이트 트랩을 꾸미는 것일 듯 합니다. 공주실은 더 직접적인 방법으로 나설 수 있습니다.
한동석이 최근 독수리술도가를 자주 방문하는 것을 포착한 그녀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생각에 교묘한 함정을 설계하지요. 먼저 한동석의 휴대폰으로 마광숙이 명의를 도용해 공장 창고에 이상한 소리가 나요. 급히 와주세요. 라는 문자를 보내게 되지요. 한동석이 밤늦게 급하게 공장에 도착하자 공주실은 미리 준비한 자물쇠로 문을 잠그고 심지어 전기까지 차단하죠. 어둠 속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은 당황스러운 분위기에 휩싸이지만 한동석의 차분한 태도와 마광숙이 솔직한 고백으로 서로의 마음을 조금씩 열게 됩니다. 하지만 다음 날 독수리술도가 대표가 야간에 남성 직원과 단둘 있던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유출되며 일대 파문이 일어나게 되지요. 공주실이 몰래 준비한 이 상황을 우연히도 거짓 제보녀가 포착하고 몰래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유포하게 것이죠. 누리꾼들은 기업 윤리를 어기며 스캔들을 일으킨다는 악성 댓글을 쏟아내고 신라주조 측에서는 이슈를 악용해 독수리술도가를 맹공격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는 다 거짓 제보녀의 본격적인 움직임에서 모든 혼란이 시작된 것이죠. 그녀는 공주실의 계략을 눈치채고 이를 교묘히 이용해 자신이 권력의 계단을 오르겠다는 속셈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돈이나 복수 때문이 아니라 더 큰 야망을 품고 있었던 것이었죠. 경찰에 붙잡힌 뒤에도 그녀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을 계기로 자신이 독수리술도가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큰 소리를 치게 되죠. 그녀는 독수리술도가 내부의 약점을 파악하고 형제들 사이에 불신을 하나 하나 심어가며 자신이 독수리술도가의 대표가 되기 위한 야망을 드러냅니다. 결국 기업 이미지를 크게 훼손시킨 후 헐값에 신라주조가 독수리술도가를 인수하면 가장 핵심인 술도가의 양조 비밀을 얻어내고 빈 껍데기뿐인 회사의 대표로 앉을 생각이었지요. 어쩌면 신라주조 독고탁의 아내인 장미애마저 밀어내고 신라주조의 안방마님 자리까지 차지하겠다는 야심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독고탁과 은밀하게 손을 잡거나 장미애의 숨은 약점을 쥐고 흔드는 등 고도의 치밀한 전략을 펼치게 됩니다. 독수리 술도가에서는 미수금과 은행 대출 만기 등 현실적인 위기까지 겹치면서 가족들은 더욱 단단히 뭉쳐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한동석은 고문 변호사를 통해 사건의 진상을 알게 되며 충격에 빠지고 마광숙과의 관계도 시험대에 오릅니다. 공주실의 오해와 거짓 제보녀의 야망, 그리고 각 가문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면서 이십오 화는 사랑과 가족, 그리고 권력 싸움이 본격적으로 불붙는 한 회가 될 전망입니다. 과연 동석과 광숙은 오해를 풀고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지, 거짓 제보녀의 야망은 어디까지 이어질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최고조로 치닫게 될 것 같습니다.